안녕하세요. 안녕다온아의 다은입니다. 오늘은 짜잔! 제주도에서 구한 빵이에요. 이거는 제주 프리미엄 현무암 파이 돌빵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제주 감귤 파이. 이거는 딸기 마카롱 쿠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여기에서 현무암은 도대체 뭐일까요? 댓글로 타타타 적어주세요. 3초 드릴게요. 3, 2, 1, 땡! 맞추신 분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정답은 두구두구두구. 용암이 빨리 굳어진 그런 거라고 해요. 이거는 화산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먹으러 가볼까요? 고고싱! 자, 먼저 돌빵부터 먹어볼게요. 살짝 뜯어져 있어요. 제가 뜯었어요. 어디 놔둬야 되죠? 돌 아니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운이의 ASMR 시작합니다. 맛은 달아요. 달고 안에 이렇게 한라봉 잼 같은 게 있어서 이게 되게
잼 보여주세요.
잼이 이렇게 주황색. 여러분 먹어보세요. 아, 냠냠냠냠냠. 시청자들 표정. 되게 맛있어요, 되게.
누가 선물했죠?
이거는 엄마가 렌트에서 지금 일하는데 열심히 타자자락 하면서 쉿 하면서 하고 있어요. 요거는 실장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면 다음 음식은 짜잔, 제주 감귤 파이. 응? 맞네. 뜯어보겠습니다. 응? 오, 깜짝이야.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조각조각 나있죠. 먹어볼게요. 와, 되게 바삭바삭하고요. 안에 겉바속촉이에요, 되게. 안에 잼도 들어있어서 잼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음식, 이거 정리하죠. 다음 음식은 딸기 마카롱 쿠키. 이거 너무 궁금해요. 예쁘다. 이렇게 생겼어요. 핑크핑크. 구독자분들처럼 너무 귀여워요. 먹어볼게요. 아니 근데 딸기향이 바다처럼 입안 전체를 쉬 하는 것 같이 진짜 달아요. 진짜 달고 이렇게 소리가 나요. 안은 요거 딱딱한 뭔지 모르겠지만 초콜릿 같은 건가? 그거랑 크림이 살짝 있어요.
오늘의 먹방 주제는 제주도에서 구한 빵입니다. 여기에서 제일 맛있던 것들은
이거 누가 줄게요?
응?
이거 누가 주셨죠?
이거는 대표님이 2개 주셨어요. 그리고 제일 맛있었던 거는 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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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맛있었어요. 네, 그러면 가시기 전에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안녕. 어쨌든
대표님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실장님도 감사합니다.
실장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안녕.